우리 뱀 부장가아사나 하죠. 음. 자, 이때는 팔을 쭉 펴서 상체 전체를 들어 올리는 거죠. 예, 들어 올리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자, 이, 여기 잠깐 볼까? 자, 여기서 어, 그렇게 하고 봐요. 상체를 들어 올리는데, 예를 들면 이제 들어 올릴 때 이렇게 해서 말아 올리듯이 하는 거를 주로 가르친다고. 우아하잖아. 예? 그리고 뭔가 체계가 있어 보여. 되게 시스테믹해 보여. 그다음 굉장히 생리학적이고 뭔가 좀, 아, 뭔가 있는 것 같아. 사실은 내가 하나도 없어, 그거. 어. 하, 그러니까, 음, 그렇게 하면 이제 잘 생각해 봐야 돼. 자, 그렇게 할 때 어떤 현상이 생기냐. 그러면 등 근육, 등배근, 등 근육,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이게 요추 하단 이게 뭐지? 이게, 이게 무슨, 아무튼 그 뒤쪽 근육을 이렇게, 이렇게 뒤쪽 근육을 계속 말아서 끌어올리는 거야, 이렇게. 어? 뒤쪽 근육을 막아서 끌어올려. 그러면은 어디가 긴장돼? 등이 긴장되겠죠. 어? 뒤쪽이 긴장되는 거야. 힘이 확 가는 거예요. 그러면 기가 어디로 다 몰릴까, 우리 기는? 뒤로 다 가는 거야. 어. 그럼 복부에는 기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근육으로 자꾸 이해하면은 실수하는 게 있어요. 자, 근데 그거 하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들어 올려, 이렇게 살짝 이렇게. 그러면 이때는 무릎만 다 있어. 허벅지 아래쪽하고. 그치? 떠 있어, 여기는. 떠 있다고, 여기는. 이렇게 떠 있는 거야. 이 상태에서 등 근육은 긴장 안 돼 있어, 지금. 되게 큰 차이야. 이 상태에서 호흡과 함께 쭉 내려가면 이제 치골이 다, 이 아래쪽 치골이 바닥에 닿으면서 쭉 해서 이제 이쪽 기맥을 여는 거예요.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두 동작이. 사실은 완전 다른 동작이야. 그러니까 근데 겉모양은 비슷하지. 그러니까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른 거야. 그러니까 근육을 쓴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하고 내가 기맥을 열어야겠다라고 하는 거하고는 어마어마하게 다른 거예요. 어. 음. 한번 그런 방식으로 일단 가볍게 그 어떤 곳에도 긴장되지 않는 듯이 어, 복부도 등도 긴장되지 않듯이 살짝 들어 올려 이렇게 그냥 편하게. 그럼 이때는 등도 긴장이 안 돼 있어. 어. 그러니까 동작이 너무 너무 완벽해 보이잖아요. 그지? 어. 근데 자꾸 위쪽으로만 열리는 거야, 기맥이. 골반으로 열리는 게 아니고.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무게를 따라서 숨을 내쉬면서 아래쪽 마시면서 가볍게 치골이 뜨는 듯 내쉬면서 치골이 바닥에 닿는 듯. 그러면은 등 쪽 근육은 전혀 긴장이 안 되고 골반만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호흡과 함께 골반만 살짝 들렸다 내렸다. 어. 여긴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여기만 들렸다 내렸다는 느낌. 응. 이게. 자, 그러면은 이렇게 봅시다. 약간 뭔가 어, 자, 이렇게 하고, 자, 무릎으로 엎드려 뻗쳐. 어, 무릎으로 엎드려 뻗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 무, 이렇게, 자, 무릎으로, 그 다음에 허벅지, 허벅지 닿고, 그 다음에 치골. 어, 그렇게 내려놓는 듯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허벅지, 무릎, 무릎, 허벅지, 그 다음에 이렇게 치골 닿는 듯. 어. 그러면은 자극점이 생겨. 자극점이 골반 주변으로, 이 주변으로 확 이렇게 쫙 당기는 느낌이 있다고. 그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를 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힘이 가는 거예요. 이 부위에. 요 부위에 힘이 딱 들어가서 뒤쪽은 힘이 안 들어가고. 자, 음, 있어봐, 이게 이렇게 있으면 만일 여기에 힘을 주면 기가 이리 다 쏠릴 거 아니야. 그죠? 여기에 힘이 들어가면 기가 이리 다시 쏠리겠지? 이렇게. 어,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뒤쪽을 말아서 이렇게 해서 하려고 하면 여기 이렇게 쪼여야 되잖아. 이렇게. 예, 그 느낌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딱 요 선골 뒤에 여기에 딱 힘이 들어가서 여기가 쫙, 음. 마치 치골하고 치골하고 뒤에 선골하고 호흡을 하듯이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치골과 선골로 숨을 쉰다. 이게 이제 부장가 아사나의 에너지 통로예요. 팔을 조금 더 당겨 볼까요? 어. 그렇지. 음, 그렇게 하면. 마실 때 치골. 쭉 천천히 내쉬면서 뒤에 선골. 마실 때 치골. 내쉴 때 아랫배 조여지면서 치골이 조여지면서 선골. 계속 마시면서 치골. 항상 호흡은 흉골을 따라서 가슴 가운데를 거쳐서 내려갑니다. 마치 눈이 치골에 붙어 있는 듯이 의식 상태를 유지합니다. 내 눈이 치골에 닿아 있다. 마실 때 치골, 내쉬면서 선골. 중간에 약간씩 멈추는 순간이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마시고서 가만히 살짝 멈추었다가 천천히 내쉬면서 치골, 뒤쪽에 엉덩이 쪽에 더 힘이 들어가고 은근히 회음이 조여질 수도 있고 안 조여질 수도 있어요. 의도적으로 안 조여도 상관없어. 가볍게 그 호흡에 따라서만 느낌이 오는 대로 따라가면 돼. 의식이 가면 몸이 알아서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쉬고서 은근히 유지하면 살짝 회음이 조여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해. 마실 때는 조이지 않습니다.
음, 천천히 아래쪽에서부터 척추마디 하나씩 내려놓듯이 아래로 내려가서 상체부터 내리지 않고 배꼽 닫고 그 다음에 가슴 닫고 어깨가 천천히 내려가서 음, 다 내려온 상태에서는 좌우로 무릎 골반을 움직여서 편안하게 긴장 풀어줍니다. 골반을 잘. 음, 그 다음에 고양이 자세에서 척추를 한번 쭉 펴보자. 네, 무릎 꿇고서 이때도 근육에 힘을 하지 말고 호흡으로 해야 돼. 마시면서 배가 나왔다가 내쉬면서 복부 수축하면서 등이 올라가고 호흡만큼만 몸을 움직여야지 숨이 멈췄는데 힘을 더 줘서 막 등을 더 만다거나 이러면 안 돼. 호흡의 리듬에 맞춰서 쭉 등을 폈다가 마시면서 쭉 편안하게 가라앉으면서 배가 나오고 내쉬면서 천천히 호흡하고 같이, 예. 그 상태에서 앞쪽으로 쭉 내려가서 턱 가슴 바닥 닿게 해서 이때도 마시면서 몸이 들리는 듯 들썩, 내쉬면서 털썩하고 가라앉듯이. 항상 호흡이 나를 움직이는 것이지. 어? 잠깐만. 약간 앞쪽, 앞쪽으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무릎 좀 더 벌려요. 더 벌려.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렇지. 좀 더. 어. 어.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더 벌려도 상관없어. 예. 오케이. 그렇게 호흡 가볍게 마시면서 호흡하고 몸이 같이 움직이는 거지. 몸의 움직임에 호흡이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몸이 호흡을 따라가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아사나를 가르칠 때는 반대로 가르쳐. 몸이 움직이면서 호흡이 따라오게 해. 그렇기 때문에 부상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많이 다쳐요, 실제로. 근육 많이 다쳐. 굉장히 많이 다쳐. 호흡을 따라서 몸이 가는 거지, 몸의 움직임을 따라서 호흡이 간다. 이런 거는 잘못됐어. 그래서 편안하게 숨을 쭉 내쉬다 보면은 상체가 거의 바닥에 완전 밀착되듯이 쫙 가라앉게 돼 있어. 근육을 풀려고 하지 말고 호흡을 따라가기만 하면 돼.
네. 천천히 올라와서.